안녕하십니까, 말로버디입니다. 골프 잘 치는 사람들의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골프 레슨도 해보고 골프 대회도 취재를 해보고 진짜 골프 아카데미의 일원으로 참가를 해서 주니어 때부터 1부 투어 우승하는 선수까지 여러 사람들을 만나보면서 정말 골프를 잘 치고 우승을 하고 클럽 챔피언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더라. 이것을 제가 발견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우승자, 클럽 챔피언 이런 사람들의 골프 잘 치는 비법을 여러분께 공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통산 9승의 박노석 프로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박노석 프로는 아시아 투어 1승, KPGA 투어 6승, 시니어 투어 2승, 통산 9승을 한 정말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고 레전드 선수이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 박프로랑 친하기 때문에 정말 이 박노석 프로가 골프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연습하는지 누구보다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정말 KPGA 투어에서 1승 하기도 힘들죠. 그리고 한 번, 두 번 우승하고 사라진 프로들이 아주 많습니다. 제가 가까이서 지켜본 이 박노석 프로 같은 경우에는 골프에 대한 열정과 준비가 누구 못지않아요. 자, 이 사진 보면 아마 전날, 시합 전날 저를 이제 불러가지고 호텔 숙소에서 같이 있으면서 오라고만 하지 자기는 계속 스윙 연습을 해요. 이야기도 안 하고. 아마 편하게 쉬는 그런 프로들도 있겠지만은 계속 골프채를 닦고 골프채를 만지작거리면서 혼자 계속 연습하고 있습니다. 웃통 벗고도 연습하고 옷 입고도 연습하고 계속 골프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골프채 대부분 다 트렁크에 넣어놓지 않습니까? 저는 박노석 프로가 웬만해서 골프채를 트렁크에 놔둔 적을 별로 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호텔에서 자더라도 집에서 자더라도 골프백을 들고 가지고 올라갑니다. 특히 시합 전날은 무조건 골프채를 가지고 숙소 방에 들어가 가지고 거의 골프채를 애인처럼 마누라처럼 안고 닦고 정성을 들입니다. 이런 골프에 대한 열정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골프에 대한 사랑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우승을 하고 골프를 잘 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골프를 우승하고 골프를 잘 치는 사람은 이렇게 다르구나 하는 생각이 정말 깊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두 번째는 아마추어계의 전설 김양곤 챔피언입니다. 아마 아마추어계에서는 신화적인 존재이죠.
이분 같은 경우는 현재 한국 미드 아마추어 골프 연맹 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미드아마 골프 연맹에 대해서 초창기 때부터 창시자라고 볼 수 있는데 90년도에 골프채를 처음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해외 전지훈련도 가고 정말 연습을 많이 하면서 정말 노빠꾸 스타일로 골프를 쳐요. 본인 스스로 말 표현은 자기가 gambler 성격이 있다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만 못 쳐도 프로들하고 계속 붙습니다. 프로들하고 계속 붙으면서 내기 골프를 하면서 계속 처음에 잃었겠죠. 그러나 그 프로들한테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게, 자, 내 돈 따가는 건 좋지만은 항상 끝나고 난 다음에 한 가지는 가르쳐주고 가라. 그런 식으로 하면서 골프를 발전을 시키고 벙커샷이 안 되니까 하루 종일 벙커에 들어가 가지고 벙커샷만 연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이분 같은 경우에 워낙 플레이 자체가 공격적인 성향이라 매치 플레이에는 거의 프로하고 붙어도 전성기 때 지지 않을 정도의 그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김한권 챔프의 실력이 어느 정도냐면 50 넘어서 한국 시니어 대회에 나가가지고 프로 아마추어 다 참가한 그 쟁쟁한 프로들하고 시합을 해서 준우승을 했습니다. 우승을 하지 못했지만은 준우승을 할 정도의 실력이고, 내셔널 타이틀이나 이런 데서 준우승을 하면 프로 자격증이 나옵니다. KPGA에서. 하지만 세 번을 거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영원한 아마추어로서 남고 싶다. 그분의 이제 생각은 제가 자세히 모르겠지만은 아마추어로서의 자기의 열정을 그대로 간직하고 싶어서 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이분이 그리고 또 페이드를 치기 위해서 한 달 동안 벙거지 모자를 쓰고 태국에 가가지고 페이드만 계속 쳤다고 하더라고요. 최경주 프로가 한국에 와서 그 한 인터뷰, 페이드를 치지 못하면 절대 우승을 하지 못한다. 우승을 하거나 메이저 대회나 큰 대회 가서는요, 그린 자체가 우리가 일반적인 골프장하고 다릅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1위를 해서 한국 오픈도 나가고 매경 오픈도 진짜 현역 선수로 하고도 같이 겨뤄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페이드를 쳐야 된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한 달 동안 모든 업을 종료하고 연습만 했다는 거예요. 한 달 동안 페이드 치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페이드를 쳐가지고 거의 아마계를 다 섭렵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이분한테 또 감동을 받은 게 뭐였냐면, 한 3, 4년 전에 그 제주도에서 이제 한국 시니어 오픈이 있었어요. 예선전이 있었는데 이분이 제 앞팀에서 쳤거든요. 제가 이제 뒷팀에서 이렇게 해서 치고 있는데, 이 정말 아마추어계 전설인데 제주도는 이제 착시가 있고 쳐보지 않은 사람들은 헤맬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제 앞팀에 있는데 정말 못 쳤어요. 저보다도 한참 못 쳤어요. 근데 스코어 카드를 제출하더라고요. 저는 생각을 했을 때 정말 그 아마추어 전설이 그 정도의 스코어를 과연 남기고 싶을까? 하지만 제가 아마 그분한테도 직접 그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이것 때문에 더 존경하게 됐습니다.
그 스코어 카드를 제출하더라고요. 골프는 내가 잘 칠 때도 있지만은 맥길로이도 마찬가지고 타이거 우즈도 마찬가지고 골프가 안 될 때는 그러게 뭐 80대 후반 90대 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게 내 골프인데. 정말 골프에 대한 지존을 느끼고 골프는 양심에 반하지 않고 자기 치는 대로 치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다음에도 또 깨달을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렇게 아마추어의 전설로 아마추어 대회 50 몇 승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발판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 초창기 때 내기 골프를 엄청 했다고 합니다. 자, 이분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전국 8도에 진짜 골프 잘 친다는 사람, 90년도, 2000년대 초반에 골프 잘 친다는 사람, 내기 골프 한 사람 전부 다 만났더라고요. 내기 골프 진짜 짜장 먹고 둘이 합작해가지고 진짜 당해보기도 하고, 그래도 그 다음날 또 만나자. 사기 골프 당해도 또 만나자. 그래서 아주 혼내줘가지고 이렇게 아마추어계가 어지럽게 사기 골프나 치고 남 속이고 치고 이런 것을 잡고자 미드 아마추어 골프 연맹을 만들어서 정말 양성화시켜서 골프 한국 오픈에도 나갈 수 있고 매경 오픈에도 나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만들었다는 제가 인터뷰를 제가 직접 하면서 이야기를 듣고, 아, 정말 골프에 대한 사랑, 골프에 열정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구나. 그래서 지금도 200만 원씩 진짜 PT 선수들처럼 똑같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분이 제가 나이가 알기로는 뭐 60대 중반을 58년, 59년생을 알고 있는데 거의 뭐 60대 중반인 나이에도 이 유연성이나 이런 것들 보면 엄청나고 대단합니다. 지금도 PT를 하면서 골프에 대한 좋은 근육을 가지기 위해서 이 노화를 방지하면서 엄청나게 개인 훈련을 하고 있다는 걸 듣고, 정말 골프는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사람만 이 우승도 하고 골프를 잘 칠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감동이 다시 한번 느껴지더라고요. 또 한 명의 제가 프로를 소개를 하고자면 이형준 프로인데, 이형준 프로가 2019년도 아마 저 KPGA 대상을 했죠. 그러니까 뭐 그 해에 제일 잘 친 선수죠. KPGA 프로들 중에서. 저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이형준 프로를 성장 과정을 제가 다 지켜봤습니다. 이형준 프로도 보니까 지금 30살이 넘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이형준 프로를 보고 제가 3개월을 지켜보고 제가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때는 뭐 우승도 못하고 저 1부터 시드도 없을 때니까 내가 너 3년 안에 우승을 한다. 장담을 했어요. 본인은 기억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어떤 걸 보고 그랬냐면, 형준이가 지금 보면 얼굴도 여자들한테 인기가 아주 많지 않습니까? 가서 이렇게 아카데미 있으면 진짜 여자들이 많이 붙어요. 이 유머도 있어가지고 아주 잘 어울립니다. 근데 와서 보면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연습량을 정확하게 채우고 가요. 그때 라이트 시설이 없어가지고 본인이 놀다가 그 시간을 놓쳤어요. 연습할 시간을. 해가 어두워진데도 자기 목표량의 연습을 다 하고 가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차를 모닝을 가지고 다녀요. 여러분, 모닝에 골프백 들어갑니까? 골프백 안 들어갑니다. 뒷좌석을 접어가지고 골프백을 집어넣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한국 투어가 시드가 없고 일본 투어 시드를 뛸 때인데도, 저도 이제 대학교 골프학과에서 이렇게 강의를 해보지만은 그래도 골프를 하는 이 학생들이 보면 어느 정도 가정 형편이 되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세미만 따면 뭐 차 하나 있고 폼 잡고 이렇게 진짜 건방지게 시건방지게 다니거든요. 근데 이영준 프로는 모닝을 타고 다니면서 자기가 목표한 양 그리고 자기가 해야 될 거에 대해서는 한 번도 게을리지 않고 골프를 하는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아, 분명히 너는 이대로만 가면은 반드시 3년 안에 우승을 한다 장담을 했습니다. 골프는 영어하고 같이 머리가 영리하다고 해서 잘하는 것도 아니고 머리가 멍청하다 해서 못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생각하기에 골프는 늦게 배워서도 우승을 할 수가 있고요. 운동신경이 저는 가장 필요 없는 운동 종목 중에 하나가 골프라고 생각을 합니다. 골프는 계속 연습하고 열정 있게 다가서고 노력하다 보면 반드시 골프에 대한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저는 자신을 합니다. 여러분들, 골프의 왕도 없습니다. 골프를 잘 치시려면 골프에 대해서 전념하시고 열심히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말로버디였습니다.